8월 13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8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양하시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우리 생명과 삶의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하시고 그 첫 시간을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주의 자녀로서 오늘을 살아가면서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빛과 소금으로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모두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주 안에서 열심을 내어서 부지런히 일하며 뜨겁게 주님을 섬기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 그리고 일터를 축복하시고 오늘도 그 자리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되고 거룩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때로는 힘이 들고 아픔이 있으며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이 우리의 가정과 기업, 일터에 있다 해도 온 땅의 희망이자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주께서 주신 자녀들의 삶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들을 지키시며 복 주시고 물된 동산과 같이 풍요로움을 경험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진로와 진학, 취업과 그리고 결혼의 문제까지도 풀어 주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아픔 그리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온 생명수로 그들의 아픔을 덮어주셔서 신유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성결 교단에는 전도 표제라고 이야기하는 사중 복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인지 다 아시죠? 바로 중생, 성결, 신유, 재림입니다. 이 사중복음이 복음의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또 이 사중복음으로 우리가 복음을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을 이해함에 있어서는 최소한의 필요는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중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통해서 중생, 다른 말로 거듭남, 칭의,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성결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구분되어지는 삶, 또 거룩한 삶을 사는 성결을 이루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유입니다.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신유의 은혜를 누려야 하는데 제1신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보호받는 것을 말하며, 제2신유란 우리가 질병 가운데 있을 때 치유받는 그 은혜를 포함합니다. 특별히 이 신유의 체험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음을 경험하는 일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는 것, 바로 재림을 통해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구원이 완성될 것을 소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중복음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중복음 가운데 마지막인 이 재림신앙에 관한 이야기를 겸하여서 다루고자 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시는 여정 가운데 있습니다. 왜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가고 계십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예요. 바로 그 여정 중에 제자들에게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어떠한 것인지 가르쳐주고 계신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재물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서 마지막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삶의 모습, 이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먼저 그 모습은 오늘 본문 35절의 말씀처럼 허리에 띠를 띠고 그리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허리에 띠를 띠라. 여러분, 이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당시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앞에 두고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유월절의 복장에 있어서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음식을 급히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유월절의 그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긴박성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모습은 우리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 앞에 이제 일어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허리에 띠를 띈다라는 것은 우리가 준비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아주 긴급한 일들이 우리 앞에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준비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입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과 준비함은 마치 혼인집에 간 주인이 다시 늦은 시간에 돌아올 때 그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기 위해서 기다리는 바로 종과 같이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마가복음 13장 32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아멘. 잔치집에 갔던 주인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실 것인데 그 날을 우리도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구만 알고 있습니까? 바로 하늘 아버지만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혼인집 비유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유대인들의 결혼식 문화를 좀 살펴보면 유대인들은 두 번의 결혼식을 거행한다고 합니다. 한 번은 신부집에서 또 한 번은 신랑집에서 하게 되는데요. 이 신부집에서 하는 이 결혼을 정혼이라고 부르고 실질적인 결혼 생활은 이제 신랑 집에서 한 결혼 이후에 시작되어진다라고 합니다.
먼저 신부집에서 결혼을 한 후에 아버지와 아들이 다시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이 신부와 살 집을 준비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이 기간이 대략 1년 정도라고 합니다. 이때 신부는 아마도 신부 수업을 하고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아들은 이제 신랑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신부와 살 집을 이제 마련하는 그러한 시간들로 삼았다라는 것이죠. 아들이 그렇게 집을 준비하는 일이 다 끝이 나고 나면 이제 아버지께서 자신의 아들에게 그제서야 명령을 한다라고 합니다. 가서 너의 아내를 데려오라고요. 아버지의 이 명령이 없이는 신부를 데리고 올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아버지만이 아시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아버지만이 아는 그 시간을 위해서 집안의 종들은 깨어서 주인을 기다려야만 했고, 오늘 예수님으로부터 마지막 때의 삶의 모습을 배우고 있는 이 제자들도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위해서 바로 깨어 있으라고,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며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오늘 성경은 복된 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아서 깨어 준비하고 기다리는 그런 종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런 종들에게는 이 돌아온 주인이 오히려 자신이 띠를 띠고 이제 그 종들을 섬겨줄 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섬김의 주가 되어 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비유 이야기의 핵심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12장 42절이 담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2장 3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여러분, 진실한 이 마지막 때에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져서 바로 다른 이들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는 이 삶, 바로 청지기로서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을 나누어 주는 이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 삶이 바로 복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여러분 복을 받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시간, 재물, 생명까지도 진실한 청지기로서 잘 관리하고 감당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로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는요, 주인의 생각보다 자신의 생각이 먼저가 되고 또 자신의 생각이 더 중요하고 자신의 생각을 따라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인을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해야 할 그 일조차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결과는요, 충성되고 진실된 청지기는 더 많은 것을 맡게 되지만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는 책망받고 매를 맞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악한 종은 주님의 뜻을 모르는 자가 아니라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는 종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에게는 더 많은 책임과 사명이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충성되지 못하면 더 많은 책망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생과 성결, 신유의 은혜를 누린 자가 깨어서 재림의 때를 기다리지 않고 지혜롭지 못한 청지기처럼 살아간다라면 그가 받을 책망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준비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받는 책망보다 더 무겁고 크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 떨어지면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날마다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깨어 기도하라, 깨어 준비하라, 말씀을 듣고 지키라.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마음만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재물과 시간과 생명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영역에 관해서 청지기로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나만을 위한 재물, 나만을 위한 시간, 나의 생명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시간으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재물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생명으로 그것을 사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재림 신앙을 가진 자의 삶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종말론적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깨어서 기도하며 말씀을 듣고 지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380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땅 가운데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공산정권 아래 신음하고 있는 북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오늘도 목숨을 걸고 지학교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열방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또 사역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국가의 정치적인 안정과 경제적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또 국민의 하나됨을 위해서 북한의 도발 속에서도 주님이 주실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2024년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표어 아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배와 말씀에 감격이 있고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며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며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이제 8월 15일과 17일 양일간 진행될 청년교회의 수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는 자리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에게 건강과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생명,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시간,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물질을 통하여 아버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아버지 정말로 우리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의 지체들을 향하여, 아버지 다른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 사용할 수 있는 아버지 지혜로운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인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아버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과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어리석은 아버지 청지기가 아니라 아버지 주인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 지혜롭고 아버지 정직하며 아버지 슬기로운 아버지 청지기가 되어져서 아버지 진실한 아버지 청지기가 되어져서 오늘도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아버지 청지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강남교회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앞에 진실된 청지기로 아버지 주어진 아버지 시간과 재물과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을 아버지 다른 누군가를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아버지 진실한 아버지 청지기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살아가는 아버지 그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허락하여 주신 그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아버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오늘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너무나도 아버지 연약하여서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넘어지고 아버지 쓰러지고 아버지 또한 실수할 수 있음을 아버지 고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청지기로 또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살아감에 있어서 아버지 정말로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온 마음을 합하여 아버지 우리가 하나됨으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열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속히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시는 아버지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아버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땅 가운데 아버지 이스라엘과 아버지 팔레스타인 땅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전쟁의 소식이 아버지 중단되어지고 아버지 이제 그곳으로부터 아버지 평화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전쟁으로 인해 수많은 이들이 아버지 희생을 당하고 있고 아버지 수많은 자들이 아버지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아버지 깨어 기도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이 전쟁들이 아버지 정말로 중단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여러 화합의 소식들이 아버지 평화의 소식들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우크라이나 공산정권 안에 씨름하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 국내 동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평화의 아버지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의 그 평안함이 아버지 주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을 덮고 있는 모든 어둠의 영과 악한 영들이 하나님 아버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곳의 성령의 바람이 불어옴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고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 하나님 아버지 평화의 아버지 정말로 그런 영이 하나님의 아버지 그 영이 하나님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 그 땅 가운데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땅에 하나님 아버지 복음으로 아버지 정말로 성령의 바람이 불어왔던 땅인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 다시 한번 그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기를 기도하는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아버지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위하여 아버지 말씀이 선포되어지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자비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79년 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그 일제의 하나님 아버지 억압 속에서 우리를 아버지 구원하여 주셨던 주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아버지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셨던 아버지의 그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며 아버지 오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버지 우리가